비씨주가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청소년에 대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본격 실시합니다. 비씨보건당국은 이십 일 정례 기자회견에서 이번 주부터 십이 세 이상 청소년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에 대한 등록을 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비씨주의 삼십만 청소년 인구가 코로나십구 백신을 등록한 후 절차에 따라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에 사용될 백신은 이달 초 십이 세 이상 미성년자에게 접종이 허용된 화이자 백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발표에 따르면 당국은 해당 청소년들은 코로나십구 백신을 스스로 등록하고 예약을 잡을 수 있으며 부모나 보호자 등이 대신 등록하거나 예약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안내했습니다. 또한 청소년 백신 접종이 처음 진행되는 만큼 이번에는 가족 단위 예방접종 옵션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한 가정에 여러 명의 자녀들이 있을 때에는 한 번의 예약으로 예방접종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부모나 보호자가 백신을 맞을 때 함께 동반한 청소년들도 현장에서 백신을 접종할 수 있게 됩니다. 당국은 사전 등록이나 예약 없이 클리닉 직원에게 도착 사실 여부만 알려주면 되며 자녀의 기타 신분증과 개인 건강번호를 지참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비씨보건당국의 보니 헨리 보건관은 당장 내일 백신을 접종하기로 예약되어 있는 부모나 보호자가 있다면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사이 자녀들을 동반할 수 있다며 이는 가족 단위의 백신 접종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백신 접종은 가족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학교가 아닌 지역 백신 클리닉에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단 규모가 작고 외진 지역 가운데 일부는 학교에서 접종이 진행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청소년 백신 예약은 나이가 많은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 헨리 보건관은 향후 비씨주에서 청소년 친화적인 클리닉을 설립하는 것을 검토할 예정이라며 보건당국은 이번 조치로 학교 정상화가 한층 탄력을 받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온타리오와 퀘벡이 차례대로 단계적인 방역수칙 완화 계획을 발표한 가운데 비씨주에서도 곧 일상이 재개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더그 포드 온타리오 수상은 이십 일 오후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이십이 일을 시작으로 현재 시행되고 있는 강력한 경제 봉쇄령을 점진적으로 완화한다고 밝혔습니다. 포드 수상에 따르면 우선 이번 주 토요일부터 골프 코스와 테니스 코트와 같은 야외 스포츠 시설이 재개장하고 다음 달 이 일에는 지난 사월 초부터 시작된 외출 금지령이 풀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온타리오주는 백신 접종 상황에 따라 삼 단계에 걸쳐 팬데믹 이후의 일상으로 조금씩 돌아가게 됩니다. 온타리오 성인의 약 육십 퍼센트가 최소 일 회차 백신 접종을 완료할 것으로 예상되는 유월 십삼 일쯤부터 일상 재개 일 단계가 시작되는데 이때는 최대 열 명까지의 야외 모임과 최대 네 명의 패티오 식사가 허용되고 비필수 업소는 수용 인원을 기존의 십오 퍼센트로 유지하며 운영을 재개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 접어들기 위해서는 성인의 칠십 퍼센트가 최소 일 회차 백신 접종을 마쳐야 하고 이십 퍼센트의 성인이 이 회차 접종을 완료해야 합니다. 주정부에 따르면 이 단계 기간에는 야외 활동 제재가 더욱 완화되고 약간의 활동도 가능해지는데 이에 따라 이십오 인 이내의 야외 모임과 기존 정원의 십오 퍼센트로 유지한 실내 종교 모임이 허용됩니다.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성인이 일 회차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이십오 퍼센트가 두 번째 백신을 받게 되면 삼 단계가 시작되며 이때부터는 더 많은 인원이 야외와 실내 모임을 가질 수 있고 마스크 착용 의무화도 조금씩 완화될 전망입니다. 한편 온타리오에 앞서 퀘벡 정부도 지난 십팔 일 기자회견에서 오월 말부터 단계적으로 락다운 조치를 완화한다고 발표했는데 퀘벡에서는 오는 이십팔 일부터 지난 일월 이후 이어졌던 야간 통행 금지령이 폐지되고 야외에서 최대 여덟 명의 모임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이렇게 국내 최대 주인 온타리오와 퀘벡이 나란히 일상 재개를 준비하고 비씨의 확산세도 둔화되면서 비씨 보건당국은 어떠한 결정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비씨주의 서킷 브레이커 락다운과 여행 금지령은 빅토리아 데이 연휴가 끝나는 이십사 일 자정까지 이어질 예정인 가운데 보건당국은 오는 이십오 일 방역수칙 완화 여부에 대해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캐나다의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유가 상승의 영향으로 십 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이 십구 일 발표한 월간 물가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인해 물가가 폭락했던 지난해 동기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하고 전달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삼 점 칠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했던 이천십일 년 오월 이래 최고치로 시장 전망치인 삼 점 이 퍼센트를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통계청은 전반적으로 경제 재개에 따른 영향과 더불어 휘발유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사월 물가 오름세를 주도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사월 휘발유 가격은 전년 동월 대비 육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해 통계청 집계 사상 최대폭의 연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은 휘발유 가격을 제외한 사월 연간 물가 상승률은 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휘발유 가격은 모든 주에서 매년 상승했지만 가격이 오른 연료유를 자주 사용하는 캐나다 아틀란틱에서는 일반적으로 가격이 더 올랐다고 통계청은 덧붙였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달 다양한 소비 영역에서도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먼저 의류와 신발 가격은 지난해 락다운으로 인해 상점들이 상품을 팔 수 없게 된 이후 매년 일 점 팔 퍼센트씩 상승해 대유행이 발생한 첫 십이 개월 동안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또 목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 신규 주택에 필요한 가구, 갑판 개조 및 울타리 교체 비용도 크게 올랐습니다. 특히 음식료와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는 전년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올라 시장 예상치인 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웃돌았습니다. 자동차와 휘발유 판매 등을 제외한 삼 대 핵심 인플레이션 평균치도 지난 삼월에 일 점 구삼 퍼센트에서 사월 이 점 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구 년 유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이 같은 물가 지표는 캐나다 중앙은행의 물가 목표 범위인 이 퍼센트를 넘어서는 상승세를 주도했지만 곧바로 금리 인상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경찰이 갱단 조직과의 전쟁을 선포한 가운데 갱단 멤버 한 명에 대한 수배를 내렸습니다. 십구 일 서리 알씨엠피는 메트로 밴쿠버 지역의 유명 갱단 브라더스 키퍼스의 조직원 나심 모하메드를 공개 수배한다고 밝혔습니다. 모하메드는 경찰의 공무집행 방해와 명령 위반, 또 무면허 운전 등 여러 범죄 혐의를 받고 있으며 지난 수년에 걸쳐 발생하고 있는 메트로 밴쿠버 지역의 갱단 세력 다툼과 마약 밀매와 관련된 인물입니다. 경찰에 따르면 모하메드는 지난 일월 불법적으로 미국에 들어간 이후 소재가 묘연합니다. 나심 모하메드는 소말리아 출신의 남성으로 약 백육십오 센티미터 신장의 마른 체격이며 머리색은 검고 갈색 눈동자를 지녔습니다. 경찰은 모하메드가 무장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고 그와 관련된 인물은 위험에 처할 수 있다며 모하메드를 목격하면 다가가는 대신 곧바로 구일일로 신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한 그에 대한 정보가 있다면 서리 알씨엠피로 전화를 하거나 익명 제보를 원하는 사람은 크라임 스토퍼스로 연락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